승원이가 원래 우리를 만나기 전에 계획했던 뮤직트럭 0316 원래 원년 멤버시죠.
0316
또 둘이 어떤 관계야 그래서 원래?
선후배죠.
그러니까 친한 동생이라고 얘기 안 하고 선후배라고 지금 딱 선을 그으셨거든요.
그래.
아, 성원이가 선배지?
가볼게요. <laughs> 네.
제가 선배겠다.
선후배.
홍쓰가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. 진원이 너 얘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. 피아노를 굉장히 잘 치는 친구. 똑부러진 아이다. 굉장히 똑부러진 아이다. 이게 막 약속 시간 안 늦고 정확하게 이렇게 하고 일찍 자고 이래가지고 나는 추를 생각했거든. 아, 추 같은 분위기겠거니 했는데 여기야.
추는 뭐예요?
<laughs> 추는 뭐예요?
<laughs> 추.
아, 아니 아까는 자꾸 추추거려가지고
추가 토핑?
어,
뭔 얘기지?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.
아, 아직 추가 그게 안 됐네.
네. 아, 죄송해요,
어,
사람들은 왜 추라는지 아무도 몰라.
오빠.
추.
추. <laughs>
<laughs>
진원이는 근데 좀 중요해요. 왜냐면 홍쓰라는 이름을 진원이가 만들어줬어요.
아, 진짜요?
어, 우리가 만든 줄 알았는데?
저작권. 그러니까 나도 구나 원작자가 있었구나.
네, 원작자가 있습니다.
우리 절해야겠네.
어,
<laughs>
제가 전역하고 학교 왔을 때 아싸였거든요. 근데 이제 학교 MT를 갔어요. MT 가서 이제 여장대회를 나갔는데 제가 1등을 먹었어요. 네, 그 이후에 좀 진원이가 저를 그걸 좋게 봤는지 학교에서 네, 아마 MT 갔다 온 첫 수업 날 이제 진원이가 갑자기 저를 보더니 홍수 오빠 이러는 거야.
너무 파격적이었어가지고.
그래서 나는 아직 잘 몰랐거든요. 근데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야. <laughs> 오빠는 이제부터 홍수 오빠예요 라고 얘기했어요.
오.
어.
진원이가 보면 뭐 재즈를 되게 좋아하잖아. 재즈 피아노에 갑자기 매력을 느끼게 된 뭔가 계기가 있을까?
재즈 피아노를 원래 배우고 들어가야 되는 게 맞지만 들어가서 처음 배웠어요. F 블루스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여러 개 배우게 됐는데 배우고 또 카피하면서 재즈 라디오도 많이 듣고 재즈 클럽도 가고 많이 듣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르는 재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큼 또 제가 1, 2학년 때까지는 그냥 그랬는데 3학년, 4학년 때 너무 좋은 교수님들 만나서
음. 음. 음.
네, 1, 2학년 교수님 디스.
<laughs> 뮤직 트럭이라는 거는 누구 아이디어로 시작을 한 거야, 그러면?
그거는 승원이 오빠예요.
얘기하고.
그거는 저의 꿈에 관련돼 있어요.
음.
저는 뭐 큰 콘서트도 하고 싶긴 한데 그것보다는 나는 좀 길거리에서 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거야.
음.
드림 카가 또 있어요. 폭스바겐 마이크로버스라고 이게 저기에 악기를 싣고 다니면서 음악을 해야겠다. 그런 생각 갖고 있다가 이제 애들이랑 친해지면서 나중에 이런 거 하면 어때? 라고 얘기를 한 거고, 가능하다면 이제 같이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지.
음. 그 홍수 그 인스타 계정 보니까 그거더라고.
맞아요.
어.
인스타 계정도 쟤 때문에 만들었어.
맞아요.
아, 그렇구나.
문진원이 인스타 계속 하라 해가지고.
홍보도 해야 되니까 좀 만들어라 이렇게 해서.
음. 아, 진원이가 거의 매니저였네.
네.
몰랐는데. 내가 아까 편의점 가서도 느꼈던 거는 오빠 1분 드릴게요. <laughs>
아, 그 말투 아니에요, 오빠. 오빠 진짜 사투리 못해요.
아, 그래? <laughs> 학교 다닐 때 홍수가 굉장히 궁금하거든. 신나게 맨날 놀고 막 밥 먹고 막 햄버거 3개 이러고 이럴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진짜 그냥 틀어박혀서 막 고뇌하고 이랬는지.
네, 진짜로 거의 승원이 오빠가 수업 끝나고 한 6시 이후로부터 11시까지는 계속 승원이 오빠 방이었어요. 저희가 막 갈 때마다 홍수 오빠 이렇게 <laughs> 문 두드려가지고 문 겨우 열어주고 막 제가 맨날 만들어진 거 빨리 들려달라고
아, 진짜? 아. 되게 그러니까 홍수 음악을 되게 좋아했네.
하고 있던 걸 들려줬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
그게 그건가? 내 위클리 곡인가?
그러고 기도해?
기도회인가?
맞는 것 같아요.
그거 힙합인데? 기도해 널 위해 침대 위에 두 손 모아 yeah. 하늘과 땅의 하나님께 oh, 난 절대로 변하지 않을 거야. 널 위해 기도해 사랑하며 살아갈래 yeah. 난 항상 한결같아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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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에게.
이거
좋다.
좋다. 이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.
좋네.
아니세요?
추가 좋아하는 거 있어. 그 슈팅 스타라고.
아, 이런 사운드.
<laughs>
이거 막 기타가 이런 거 하면 갑자기 막 <laughs> 그리고 이거 되게 좋아해.
이런 거.
왜요?
이런 거 하면 되게 좋아. 너무 이런 거 하면은 이러고 오 막 이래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야.
그 곡은 뭐 위클리 내 발표곡이어가지고 이게 내 동기들이랑 내가 생활했던 2학년 친구들한테 내가 감사하다라는 어떤 메시지 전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걸 했고, 그때 이제 애들이 동기들은 이제 내가 이름을 넣었고 2학년 친구들은 같이 녹음을 했거든. 목소리를 넣었거든.
기도해 날 위해 침대 위에 손 모아 yeah. 하늘과 땅의 하나님께.
Oh, 난 절대로 변하지 않을 거야. 널 위해 기도해. 사랑하며 살아갈래. Yeah. 난 항상 한결같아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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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에게.
승원이 오빠가 3, 4학년을 함께 했다면 우리가 좀 더 달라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은 해봐요.
아, 진짜 그 정도로. 너 나름 인기 스타였네? 너 왜 왔냐?
전 모르겠어요.
본인은 모르는 본인의 인기.
전 몰라요.
너 왜 왔냐 여기?
알았다면 <laughs> 왔을. 아, 뭐 이거는 508번 쓸 때랑 좀 비슷하게 겨울인데 내가 학교 셔틀을 기다리면서 목도리 딱 하고 그러면서 아 춥다 이러면서 그 기분을 가사로 썼거든. 후렴 가사는 이제 뭐 그런 거야. 아침에 일어나면 일어나기 힘들잖아.
음.
겨울에 이불을 막 이렇게 헤매잖아.
음. 음.
그리고 눈이 촉촉한 거 알지? 자고 일어났을 때.
어.
그거를 굉장히 미화해서 쓴 가사예요. 뭔지 알겠죠?
어.
지난 밤에게 인사를 나누지 못해서 눈가가
진짜
이야, 지금은 없는 감성이다.
촉촉해.
야.
지금 어디 간지 모르겠어. 그 당시에 약간 시인의 감성이 있었는데
너무 각박해졌어.
가가 척척이 나는 늘 잠을 깨.
이 가사도 가사인데 때로 화성을 좀 안 해본 것들을 하려고 시도를 많이 한 곡이거든. 그래서 코드 진행을 최대한 내가 아는 한 좀 자연스러우면서도 어렵게 써보려고 이렇게 노력한 곡이고, 그때 1년 동안 배운 어떤 화성학 지식들을 거기에 좀 써본 거지.
그럼 맞아.
적용을 좀 해보고 가사랑 코드 진행을 어떻게 어울리게 할까 이거를 보면 했죠.
음. 음.
그래서 오묘하다라는 그 가사가 나올 때 어떻게 해야 이 코드가 오묘한 코드가 나올까라는 거를 생각을 해본 거지.
오묘하게 남아.
코드만 적혀 있었고 오빠가 막 치고 있었는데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러고 막 그러고 오빠가 녹음해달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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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곡이 나름 그래도 의미가 있네. 홍스한테는 첫 콜라보의 곡이네.
그렇지. 그렇게 할 수도 할 수 있지.
그게 진원이랑 함께 한 거네.
질문이 있어가지고 10년 후 아니면 어떠한 바라는 점이 있는지?
아, 예.
음악을 하면서 바라는 지점.
음, 음, 음,
저는 부산에서 정혜 언니랑 그리고 그냥 마음 맞는 사람들이랑 유채라는 팀을 하고 있어요.
어.
저는 그 팀 멤버들이랑 같이 이렇게 좀 사람들한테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곡들도 많이 만들고 싶고, 이렇게 10년 뒤 이렇게 길게 보지 않아도
음. 음.
음,
그 음악으로 좀 따뜻한 것을 좀 전하고 싶어요.
음.
다 같이! 기죽지 마. 주눅 들지 마. 주눅 들지 마.
저는 음악에서도 이렇게 즐거움도 있고 되게 강한 면도 있고 한데 따뜻한 면을 제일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뭐 그런 가사들이나 이런 것에 따뜻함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나도 그런 곡들을 쓰고 싶고 그런 음악을 하고 싶은 마음이 좀 큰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voicing이 되게 뭐랄까 꽉 차고 따뜻하고 풍성하게 하는 것 같아.
음.
나는 그게 사운드가 좋아가지고 그게 좀 더 극대화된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멋있어. 역시 열심히 하는 애는 다르.
네, 잘 들었습니다.
이거 1절까지예요.